오늘 오전에 한성네오텍하고 카스를 일단 정찰병으로 투입을 했습니다. 카스는 약간 빠져서 시작했는데 빠져서 한 4% 정도 올라가고, 한승은 조금 내려왔다가 한 2% 올랐다가 치고 올라가더니 바로 빠져버렸습니다. 지금. 그래서 한 6% 빠졌는데 오늘 잘못 들어간 것 같습니다. 최대한 뭐 거래량이 어제 1300만 주 정도 나보다 28% 정도 올랐는데요. 이 종목은 보니까 오후에 상승하는 종목입니다. 분봉을 보면은 뭐 오전에 별로 안 움직이고 오후에 이렇게 움직이는 주식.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보면은 오전에 안 움직이다가 10시, 15, 10시쯤, 10시부터 좀 움직이기 시작하네요. 한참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더 이상 빠지지 않는다 그러면 뭐 주식이란 게 항상 그렇지 않습니까? 빠지지 않으면 올라가게끔 돼 있습니다. 오늘은 이 종목에 한 800만 원 정도 베팅을 했습니다. 카스가 다시 주저앉았죠. 오늘 뭐 종합주가지수가 좋지가 않습니다. 지금 오전 중에 지금 코스닥이 한 9시 14분 되는데 벌써 1%가량 빠졌네요. 2,000원을 회복을 했고요. 뭐 2,040원이 원금이니까 좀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 체결 강도는 조금씩 좋아지고 있고요. 아무래도 체결 강도는 100 정도 나와야, 80에서 100 나와야 좀 올라가는. 오전에 쌍용 정보통신이 상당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지금 현재 오전에 보니까 코스닥이 뭐 1000가지가 넘게 하락했고요. 올라간 종목은 뭐 256개 정도 상승입니다. 지금 상한가는 아직 없고요. 어제 오전에 미국장이 조금 빠졌습니다. 미국장은 나스닥이나 코스닥이 차트상으로는 뭐 하락으로 표시가 돼서 상당히 좋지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좀 반등을 줘서 어제 좀 올라가나 싶었는데 또 외국의 그 장세를 무시할 수가 없죠. 그 흐름이란 게 있으니까 흐름에 볼 때 우리나라도 좀 빠지지 않겠는가. 그러나 우리는 오늘 목요일 오전장은 그렇지만 오후에 좀 매수세가 좀 들어와 주면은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형님이 조금 들어오네요.
형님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차트상으로도 지금 눌렸다가 올라가는 그런 모양새가 지금 나오네요. 여기서 거래량만 좀 실려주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전에 한 25만원 정도 마이너스로 가 있었는데 뭐 이제 56,000원, 수량 한 4,000주 정도 매수한 상태입니다. 내가 산 가격까지 왔네요. 2030원에 만주를 받쳐주고, 뭐 여기서 지금 시가를 회복해 주느냐 못 해주느냐 뭐 그렇습니다. 여기서 물량을 아래로 한 1000주 정도 줘야 할 것 같습니다. 2035원에 도망갔네요. 2035원에 대놨던 사람이 급하게 빼서 2020원에 던진 것 같습니다. 그 물량을 지금 다 받아 먹었습니다. 2030원에 만주 좋습니다. 지금 예, 나쁘지 않습니다. 만주 매수가 됐고요. 미래대우가 지금 사고 있네요. KB증권도 사고 있고, 이베스트 사고 있고, 키움만 좀 팔고 있네요. 나는 안 팔고 있는데 말입니다. 누가 파는 거야? 이 항상 시가가 문제죠. 시가를 돌파를 하고 나면은 쭉 올라갈 텐데, 코스닥하고 코스피가 조금 상승하는 추세로 지금 돌아섰습니다. 여기서 거래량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요. 너무 안 나오네요. 86,000주 정도가 매수를 해서 여기까지 끌어올렸는데 한 1% 정도 끌어올렸죠. 86,000주 가지고 한 1% 끌어올렸는데 또 매도세가 좀 나오네요. 키움증권이 팔고 있습니다. 미래대우가 무섭게 KB하고 무섭게 사들인다 그러면은 뭐 쉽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로는 체결 강도는 서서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2020원, 2010원 깨면 안 되는데 말입니다. 꼭 내가 산 시세에 가까이 오면은 이렇게 빠지더라고요. 그래도 오늘은 뭐 단주 거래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크게 파는 물량은 없는 것 같습니다. 34,000주 정도 매도를 했고요. 뭐 매도가 있으면은 매수가 있는 법이니까 사는 사람이야. 한국투자증권이 뭐 사자팔자 사자팔자에 동참을 합니다. 2020원 저가의 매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키움증권이 돌아서서 좀 사줘야 되는데 종합주가지수가 밀리니까 모두 몸을 좀 사리는 것 같습니다. 어제 먹었던 사람들은 뭐 시세 차익이 있으니까 밀리니까 좀 파는 거겠죠. 일봉 차트가 이렇게 쭉 갔다가 투자주의나 뭐 이런 딱지를 붙였겠죠. 붙이니까 조금 빠졌었는데 16%, 11%, 7%에서 도합 따져보면은 20, 30% 좀 넘네요. 30% 빠진 물량을 28%가 어제 메꿨는데 빠지네요. 오늘 좀 올라줘야 되는데 올라줄 거라고 믿습니다. 현재 거래량이 뭐 140만 주, 140만 주 오전에 지금 거래되고 있고요. 물량이 한 500만 주만 거래가 된다 그래도 뭐 아래로 더 이상 빠질 이유는 없으니까 올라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우리 모두 함께 기다려 봅시다. 10% 정도 만약에 상승을 한다고 보면은 7% VI네요. 2250원, 2250원이면 전고점이 딱 요 전전고점으로 날짜상으로는 10월 14일이 되겠네요.
10월 14일 6% 한번 1000주 2195원 1000주, 그리고 2155원에 1000주, 3000주, 전고점 돌파 기념으로 1000주, 이렇게. 네, 플러스로 돌아섰습니다. 1000주, 1000주, 1000주를 이렇게 세팅을 했는데요. 전부 다 보면은 그 어깨선입니다. 2200 밑에 어깨선에다 전부 다 세팅을 했습니다. 일단은 요 물량 일단은 지금 좋죠. 시가는 회복을 했습니다. 받쳐주고 있고요. 매수가 좀 들어와야 되는데, 네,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한 1% 정도 수익권에 들어왔습니다. 일단 1000주 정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1%에서 지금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2000주 매도했습니다. 일단은 그렇죠.
아, 밀리네요. 매도해버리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99,000원, 일단은 99,000원 이익 실현했습니다. 힘드네요. 오늘이 그 고점을 못 깨네요. 다시 기다렸다가 1%가량 일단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종합주가지수는 지금 빠지고 있고요. 오늘 증시가 흐름이 좋지가 않습니다. 지금 주도주 종목들은 많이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기술 투자가 19%, 호가창은 좋지가 않습니다. 비덴트, 독가창이 안 좋고요. 다타 종목으로는 그러네요. 주도주 쪽으로 한번 볼까요? 주도주도 지금 보면은 종류가 많이 빠졌습니다. 대한과학이 11,000원까지 내려왔다가 지금 올라가고 있네요. 거래량이 600만 주가량 나왔고요. 11,800원까지 밀렸다가 올라간 모습. 8% 시작을 해서 2%까지 밀렸다가 시세를 지금 회복한 모습입니다. 대한과학 같은 경우 뭐 요즘에 그 백신 문제 보관 이슈가 돼서 올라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봉으로 보면은 시세가 다 나온 것 같은데요. 더 이상 갈 건지 안 갈 건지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이구산업도 오늘 거래량이 좀 나오네요. 이구산업을 한번 볼까요? 이구산업. 이것도 상당히 좋네요. 지금 오전에 벌써 1000만 주가 넘었습니다. 이 거래량이 많이 터지는 종목들은 오전에 한번 쭉 뽑았다가 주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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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70만 주, 170만 주가 가격을 끌어올렸네요. 그런 만큼의 물량이 192만 주 물량을 털었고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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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비중을 줄이고 있는 그런 상황 같습니다. 호가차는 아직까지는 좋고요. VI, 2차 VI가 22%네요. 22%면은 거진 한 8% 정도 남았습니다. 키움증권이 조금 사고 있고, NH가 팔고 있고, 한국투자도 팔고 있고, 이베스트, 자, 소량, 신한, 그리고 나머지 대우가 지금 많이 팔고 있습니다. 대우가. 삼성도 다 던지고 지금 뭐 조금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KB증권이 많이 사고 있네요. 아, 돌파를 했네요. 돌파를 했습니다. 그냥 들고 있었으면은 좋았을 것 같습니다. 들고 있었으면은 지금 한 20만원 정도 수익이 발생된 상황인데 체결 강도도 나쁘지 않습니다.
2175, 여기 지금 35만 주 정도 거래가 되면서 크게 올라갔습니다. 오전장에는 좀 종합주가 지수가 밀리니까 좀 겁이 나네요. 카스가 플러스에서 지금 마이너스로 돌아섰고요. 시세를 이탈을 했습니다. 그래도 아직 거래량이 남아 있습니다. 거래량이 남아 있기 때문에 공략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2405원을 좀 지지해 주는 것 같고요. 허가매수 물량들이 빠지네요. 다시 들어왔습니다. 호가장이 좋지가 않습니다. 요런 6%가량 올라왔다 지금 빠진 건데요. 요런 모양새가 꼭 크게 하락을 하더라고요. 오늘은 카스가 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으로 봤을 때 하락하겠네요. 2200, 2330.
시세 포착, 시세 포착. 매도 신호 발생.
오 형님이 들어왔네요. 큰 형님은 아닌 것 같고. 미래대우가.
시세 포착.
매도 신호 발생.
그렇죠. 호가창이 안 좋습니다. 편승도 올랐다가 뭐 다시 주저앉아. 음봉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죠. 전고점에 물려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시세 포착. 시세 포착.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시세 포착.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대한과학을 접근을 해보려고 지금 기다렸다가 12,000원까지 다시 한번 빠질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거꾸로 돌아서나요? 빠지죠. 만약에 거기서 잡았으면 또 손실이 났습니다. 12,000원을 오나요? 아니면 그래서 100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12,100원을 지지해주는
매수 신호 발생.
200주를 다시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기다리지 못합니다. 꼭 12,000주.
매수 신호 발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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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신호 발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 매수 신호 발생.
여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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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사졌나요? 안 사졌나요?
매수 신호 발 매수 신호 매수 신호 발생.
사졌네요.
매수 신호 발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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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신호 발생.
정확하게 12,000원까지 내려왔다가 올라갈 때 12,000원에 샀으면 좋았는데 300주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예. 대한과학이 일단은 시세 차익을 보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이래서 오늘 13만원 수익이 났네요.
다시 한번 12,000원에 기다려 보던 거예요. 총 매수를 3분의 1 정도, 3분의 1 정도 했습니다. 종합주가지수 흐름도 안 좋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